왜 이렇게 늦게 골라?
아니 그 하이퍼링을 미리 써야 되더라고.
미리 써야 돼.
쿨 타임 때문에.
어차피 한 번밖에 못 봤잖아. 키리코 주네. 야, 뭐야 이거. 아이, 여기 질러야 돼?
역행백.
소전필. 어, 왜 죽지? 아니 얘들아, 내가 여기 밀었는데 일로 와야지. 이거 둥글게 둥글게는 안 하시.
야, 내가 정신을 못 차렸고 이거 바꿔야 될 것 같아.
아니 이거, 아니 쟤네가 저쪽으로 땡겼으면 이쪽으로 땡겨야지 병신들아. 같이 싸워주고 있어 붙어서. 디바가 다 먹는데.
내가 얼탔어. 내 잘못이야.
얘네도 안 왔잖아. 똑같아. 아이씨, 힐 좀. 잡았다.
어, 트레가 좀 욕심이 좀 있어.
역행 쓰면 피가 다시 빠진다는 걸 모르고 있네. 아니 자꾸 막냐고 병신아. 아니 내가 자꾸 딸피 처리하려면 막어 벽으로. 미쳤어.
오, 잡았다. 너 나눠줄게.
지금 열어. 이거 늦었다. 뭐야 이거. 이 새끼 탑승킬 하려 그래.
아,
<laughs> 죽을 뻔했네.
그러니까 왜 안 죽냐, 쟤?
이제 총 갈고 있었어. 뺄게 뺄게 뺄게. 오케이, 밤 양각 나이스.
와, 트레 잡아서 다행이다. 트레 두 발 컷 냈다. 다행히도. 아, 씨.
어때?
좋았다. 아이씨. 노필. 아이, 못 잡았네.
<laughs> 나이스. 야, 12 킬 뭐냐? 킬을 많이 하긴 했네.
트레가 사이드 싸움을 너무 급하게 한다. 정면으로 들어가서 사이드로 빠지니까.
고마워. 네, 입자포 가동. 혼쭐을 내러 가보시죠.
퀸을 하면 안 될라나? 자리야 재미가 없다. 심해 안 해주니까 씨발 그냥 할게 이거.
<laughs> 왜 킨?
어? 뭐야, 해주나?
해주는데?
일단 실버는 아니랬어.
오!
어우씨.
아이고.
와. 정면으로 왔어?
근데 상대 왜 이렇게 빠르냐? 아, 준호 있구나. 와, 준호 차이가 나.
아, 이게 퀸 할게 그냥.
아,
아, 라인은 잘 막았는데 리퍼를 해가지고. 어이, 뭐야.
뭐야? 달렸다. 도망가라. 야, 어디 여기까지 왔네, 씨.
아니 씨발 왜 또 죽는 거지? 아, 또 열받게 하네.
아, 발사짐.
날 맞추다니 운도 좋군. 이제 내 차례다.
아니 심해를 그냥 하려고 든 거야 이거. 그만 쳐맞아 이 병신 새끼야. 방벽 끼고 있는데 씨발 왜 가서 맞아주는 거야.
기다려봐, 내가.
아, 스물 맞았네.
아, 이걸 못 잡네 내가.
야, 나 어딨냐? 아, 일로 들어왔냐? 야, 정면 오지.
아, 미안. 아, 리퍼한테 어그로 끌.
아니, 그냥 정면 오면 되는데 내가 사이드를 풀어준 건데 이거를 하, 진짜 씨. 뒤늦게 따라올 거면 왜 따라오는 거야?
이만 포기해.
저는 또 왜 자냐 거기서. 아, 진짜 씨발. 아니, 저걸 왜 타? 그니까.
너 궁 쓸 때 나눠줄게.
리퍼 궁이나 먹어. 이거 궁 씹네 이거. 좋은데? 나이스 아나.
아, 수면을 씨. 시작하자.
망치 썼나?
망치 있어.
나이스. 나이스 아나.
오! 아이씨. 야, 나노가 들어. 야, 겐지가 저거 못 잡았냐?
아, 이거는 브리가 잘못했는데.
아, 궁이 없네. 아, 아쉽다. 다음 판 가야겠네.
아, 이 딜러가 하나가 왜 던지는 건데 게임을.
내가 살렸지?
아, 중간에 한번 그 생거 그거 하나 개옥간에 그거. 아, 그거 잡았으면은 빠르게 합류해서 그렇게 안 먹혔을 텐데.
진정한 평화가 곧 이루어질 거예요. 그 말을 믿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.
아, 왜 딜로 쳐 던지냐고. 왜 그러는 건데 진짜.
임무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.
아니 씨발 앞에 순간이동을 왜 타는데 씨가. 이해를 할 수가 없네.
승리냐 패배냐. 우리 운명은 미리 정해진 게 아니야.
힐 밴.
1초.
아, 개핀데.
아, 뭐야 이거 소녀 어깨 뭐야 이거.
아니 왜 나는 저게 안 닿냐.
아, 나 미치겠네. 아, 오늘 왜 이래 나. 아,
아, 진짜 저 던지지 좀 말라고 새끼들아.
누군가 사형을 선고받고 싶나 보네.
어우, 벤처 뭐야. 이거 왜?
어떻게 씨발 전진을 해도 다 맨날 뒤에 있는 거야?
주저앉는 순간 지는 거야.
잠깐만요. 맞냐?
아,
에이씨, 잠깐만요.
아, 또 죽네.
응? 야, 초월 어디가?
아, 이건 또 왜 안 맞아. 아,
아, 진짜 존나 답답하다 진짜. 왜 날 따라다니는데. 아, 진짜 존나 답답해서 못하겠어 게임 진짜.
젠야타 왜 하는 걸까? 아, 이거 왜? 와, 저거 맞고 죽네. 레전드. 여기 야타 있어, 나 없고.
형 빨리 채워봐.
점프해도 맞네. 나이스.
그냥 용검 써버렸네. 잘했다.
게이드.
아, 이거 칼 왜 안 박히는 거야 자꾸.
나이스. 잡았어, 잡았어.
아이고, 내 힘이 없다. 아이고, 죽었네.
아, 겐지 죽었어. 아, 젠야타 죽었어.
아,
아, 하나만 있어, 지금.
아, 힐 밴.
그거를 왜 지금 켜? 뭐야, 얘.
아, 궁 찼는데 힐 밴 맞아가.
누군가 사형을 선고받고 싶나 보네.
아, 결국에는 저렇게 오버데스를 하는 새끼가 진짜 존나 답답하네 게임 진짜. 아.
최고의 플레이.